안녕하세요. 오늘은 네, 지티에이 까판을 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궁금하실 건데 차가 왜 끼었냐고요? 제가 지미를 네 했습니다. 아, 아. 음, 일단은 저 전화기로 일단 차를 소환해야 되는데, 일단은 이게 제가 언제 버그를 써봤는데, 아니 차가 두 대로 쌓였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탔거든요. 근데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근데 뭐지? 차가 아무 사람도 없는데 두 대가 다 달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 레이싱 게임 했습니다. 네, 자 그렇게 해봐도 노력을, 잠깐만요. 이거 아닌데? 일, 일, 일. 아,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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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핑크 색깔? 핑크 색깔? 나와. 어, 어, 어. 어. 아, 근데 이걸 어떻게 타죠? 아, 위에서 타면 되지. 야, 이거 보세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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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아, 좋겠어요. 아, 좋겠어요. 이거. 네, 버그네요. 응? 괜찮아. 아니, 이런 버그가 있었잖아. 아, 에, 에, 에. 오토바이만 탈게요. 이 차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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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에요. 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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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자, 에이케이 두고 이 차 좀 부숴야겠어요. 안 되겠어요. 아, 이 차 어떻게 부수지? 어? 오토바이 내려왔다. 나이스. 이게 무게가 아직 추가 안 됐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버튼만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야, 오토바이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타냐? 누워, 누워, 그냥 자지 그러냐? 맞아. 저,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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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달려보죠. 매드러너보다 제가 엄청 빨리 달리겠습니다. 아까 전에 매드러너를 찍었는데 영상이 망했어요. 화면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 오류인가봐요. 이 지티에이는 잘... 다시 할게요. 이번엔 밤이네요. 응? 어, 사람 한번 쳤다고 이거 너무 심했잖아. 일 인칭으로 해서 휴대폰으로, 음, 말고 에이케이로. 자, 따세, 따세. 그치.
밟아줘야지. 차를 소환할게요. 이제 일구구구 오토바이, 오토바이만 탈게요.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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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자, 전화해서 됐습니다. 오, 내가 좋아하는 검은색 블랙. 좋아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자, 타서 둔, 둔. 어, 어, 어. 뭐지? 몸이 통과했는데? 여기 들어가서 한번 자, 보죠. 뚜뚜뚜뚜뚜뚜. 아니, 아니, 버그잖아. 이런 버그가 자주 일어난다는 사실을 기억해 두세요. 자, 다시 소환할게요. 이제 제가 뭐지, 레이싱 하는 방법을 알려주겠습니다. 멀티 없이, 멀티 없이 제가 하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 일단은 차를 이렇게 두 대를, 총 두 대를 소환해 주, 아, 참고로 이 차 두 대를 소환해 주시고 똑같은 역명이 나오게 이렇게 쌓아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아래 차, 아래 차량 말고 위에 차량이 타기, 아래 차량을 탈 시에 위에 차량으로 이동하는 걸 변화를, 변화가 생겨야지 레이싱이 되는 겁니다. 자, 저는 예, 이렇게 됐죠? 딸기요? 어, 어, 가져와. 어, 됐네요. 어, 아닌가? 아닌가요? 아, 진짜 답답하네. 엄청 답답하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아닌가 봐요. 아닌가 봐. 어. 고마워. 자, 이 차는 망했으니까 부숴요. 마피아 차 부숴요, 그냥. 안 돼, 내 재산. 어. 오늘 콘텐츠 재미가 없죠? 일, 마지막 하나? 고마워. 음! 음. 한번 이거를 타고 저는 맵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아! 여러분들, 안전을 위해서 헬멧은 쓰세요. 고마워.
타요. 음. 타고 출발하면 띠띠 뻥뻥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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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네, 끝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속도 걸렸냐? 아, 걸렸다. 저기요? 안녕.